안녕하세요. 새로운 별을 찾는 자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구독자 백 명 된 기념으로 앞부분은 짧게 제 채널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앞으로의 목적은 뭔지 간단히 알려드리고, 뒤에 제가 찍은 영상 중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퇴사 이유에 대해서 시간이 좀 지났으니까요. 좀 더 자세하게 그리고 세분화시켜서 어, 말씀드릴까 합니다. 구독자가 백 명 된 기념으로 이 촬영을 준비하는데 이 영상을 준비하는 동안 그새 백십 명이 되었어요. 구독자 여러분, 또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찍은 영상들이 얼마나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혹시 댓글이 달리지 않을까 매일마다 확인하고 댓글이 있으면 열과 성의를 다해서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건 참 기쁜 일인 것 같아요. 처음 영상을 시작할 때도 그랬고 지금도 마음은 한결같습니다. 제가 대학교 다닐 때 회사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았는데 솔직하게 물어볼 데가 없더라고요. 제 새로운 별을 찾는 자 채널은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고 개설이 된 채널입니다. 그때 저 같은 분들이 있다면 이 채널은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을 했고, 제가 그때 뭐가 궁금했었는지 생각하면서 회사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없는 삶이지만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올바른 길을 가도록 도와주고 싶어요. 그렇게 직장에 대한 이야기들도 들려드리면서 곧 직장인이 될 대학생분들이나 이미 직장인이신 분들이 어, 꼭 무조건 챙겨야 될 나라의 정책들도 알려드릴 거예요. 틈틈이. 대부분 중소중견기업을 다니는 분들을 위한 정책들이고 금액이 작은 것부터 굉장히 큰 금액까지 어, 작은 회사를 다니는 경우에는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어, 앞으로 촬영할 영상들에 조금만 주의를 기울여 주시면은 많은 돈을 쌓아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서두는 이렇게 정리하고 제 영상 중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많은 분들이 봐주신 퇴사한 이유에 대해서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두 개로 나눠서 좀 더 세분화시켜서 말할 건데, 첫 번째로 하나는 제가 그때 마저 못했던 말들, 두 번째로는 나머지 직무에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이 퇴사할 때, 어, 이제 나가실 때 저한테 해주셨던 말들, 나가는 이유에 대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 그때는 제가 이제 퇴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라서 완전 전부 다 솔직하게 말씀드리긴 어려웠어요. 왜냐면은 제가 전부 다 어, 상세하게 말했더라면은 언제 어떻게 저라는 게 알려졌을지 이제 모르니까요. 대한민국 업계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어딜 가나 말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 예들을 이제 보면서 제가 자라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회사 들어가셔서 말을 최대한 아낄 수 있는 사람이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말을 하는 게 나쁜 건 아닌데 이제 가려서 해야 될 말 있잖아요. 남의 흉 같은 거, 그런 말들을 어, 많이 하면 안 되고 그런 말들은 언젠가 자신에게 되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한 명쯤은 자기가 이제 털어놓을 그게 사람이 있어야 되겠지만요. 또 말이 다른 데로 빠졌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제가 저번에 퇴사 영상에서 아, 많이 말씀드렸던 말이 이제 열 시에서 열두 시 퇴근하고 일이 엄청 많고 상사는 뭐 케바케지만 일 안 하는 그 상사가 이제 걸렸었고 무능력한 상사가 걸렸었고 별의별 다른 부서 일을 전부 다 했었고 책임 떠넘기기는 기본이었고 업무 보고 프로세스는 아주 개판이었고 종합적으로 어, 뭐 종합인력이다 뭐 이런 말씀 이렇게 드렸었잖아요. 오늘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상사의 무능력함인데 이거 저번에랑 조금 이어질 수도 있는 말이에요. 오늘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사의 무능력함입니다. 뭐가 중요한지 전혀 모르는 케이스였어요. 일이 막 요따만큼 쌓여있는데 쓸데없는 일, 위에서 아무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서 적당히 대충하고 넘어가도 될 일에 한글 한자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잡일도 몇 일 몇 주 동안 하게 되면은 정말 화가 많이 납니다. 간단한 일을 크게 부풀리거나 간단히 정리하면 되는 거를 양 부풀린다고 별의별 쓸데없는 내용을 다 넣고 자기가 원하는 한글 맥락, 뭐 한자 단어 아니면 그 전부터 써왔던 이해하기 힘든 이상한 문장을 무조건 써야 해요. 이렇게 에이포, 에이쓰리 용지 몇십, 몇백 장 백 계속 뽑고 이면지 몇백 장 막 쌓여가고 책상 밑에 몇 일 몇 주 걸리게 하는 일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있었어요. 이거 해가서 윗사람한테 보고하러 가잖아요. 제가 프로세서 개판이라 사원이 팀장한테 보고하러 간다고 했잖아요. 일은 과장한테 받는데 그러면 저만 욕 개먹는 겁니다. 뭔 내용을 이렇게 복잡하고 많고 어렵게 썼고 이렇게 일을 오래 걸려서 하고 막 이렇게 저한테 막 그래요. 제가 전 직장에서도 그렇고 지금 직장에서도 진짜 이것 때문에 폭발하신 분들을 저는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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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봤어요. 또 폭발을 많이 하는 케이스가 무능력한 직속 상사가 있고 다른 파트 상사가 있는데 일을 이제 둘이 협업해서 뭔가 일을 진행해야 되는 그런 일이었어요. 그럼 이제 둘이 말을 해가지고 일을 조율을 해서 어떻게 하자 이렇게 말을 맞춰서 이제 그 밑에 있는 사람한테 일을 시켜주면 좋은데 이게 둘이 서로 얘기를 안 하고요. 나는 이게 좋아. 이 틀로 해와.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일하고 있으면 그대로 일하고 있으면 다른 상사 와가지고 이거 왜 이렇게 해? 너 들어와서 뭘 배운 거야? 이렇게 또 그대로 하면은 또 다른 상사가 또 왜 그렇게 해? 일처, 일처리를 뭐 이따구로밖에 못해. 누구한테 배웠어? 진짜 양쪽이 저한테 이렇게 막 서로의 그 일 방식을 저한테 강요하는 거예요. 진짜 이것도 아무 쓸데없는 일 같다가 아무도 안 중요한 것 같다가 진짜 이것도 겪어보시면은 참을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이것도 제가 진짜 이거 폭발하신 분들을 이것도 진짜 많이 봤어요. 제가 금방 말씀드린 이 두 가지로 진짜 많이 폭발을 하세요.